주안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어, 벌써 삼월 어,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음, 벌써 삼월이 되었네요. 어, 삼월 하면 따뜻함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이지만 음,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아직도 <laughs> 마음은 조금 이렇게 좀 차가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래도 성도님들 항상 따뜻함들이 그 마음 가운데 함께 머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삼월부터는 마가복음 말씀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창세기에서 마가복음으로 갑자기 확 시간이 뛰어버렸어요. 한 이천 년 정도의 시간이 이렇게 지나버린 이야기를 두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 음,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주일 그리고 어, 그 내용 월요일까지 해가지고 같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 어, 본문이 좀 길어요. 어, 그래서 먼저는 마가복음을 시작을 하니까 마가복음에 대한 그 개론을 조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먼저는 저자를 좀 보겠습니다. 저자는 마가입니다. 어, 마가는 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가 큰 집을 소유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거든요. 그래서 어, 마가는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마가는 그의 삼촌 바나바와 똑같이 레위지파 출신이고요. 어, 그리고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 다락방을 내어줄 정도로 당시 초기 기독교에서 음, 중심적인 역할들을 해왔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와 마가도 각별한 사이였는데요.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마가를 지칭함에 있어서 내 아들 마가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베드로가 마가를 전도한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에 함께 동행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 때는 마가의 동행 여부로 인하여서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는 일도 있었죠. 어, 그런데 이 마가는 계속적으로 바울과 함께 하면서 바울이 첫 번째 로마에서 감금되었을 때에 어, 그와 함께 있었고요. 그리고 바울의 마지막 때에 바울이 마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어, 저가 나의 일에 유익되다라고 말하면서 마가가 그에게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어, 그러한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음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가에 대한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면서 어, 마가는 젊었고 그리고 부유했고 어, 그리고 거기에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 마가를 생각하면서 또 떠오르는 한 사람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떠난 부자 청년이죠. 어, 영생을 구하는 그에게 당신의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근심하여서 예수님을 떠났던 부자 청년과는 달리 마가가 정말 자기 자신의 힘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젊음과 부유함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에 자기 자신의 가치를 두지 않고 삶의 가치를 두지 않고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가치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의 평생을, 평생을 복음을 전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우리가 현재 추구하는 어, 나의 삶, 무언가를 추구하고 있는 나의 삶을 보았을 때에 어, 참으로 귀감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렇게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다가 전승에 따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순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자 청년의 이야기 뒤에 기록되는 낙타와 바늘귀에 대한 주님 말씀을 생각할 때에 정말 마가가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 은혜 속에서 그가 항상 바라보았던 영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마가복음에서 묘사되는 예수님에 대한 특징은 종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어, 마가는 섬김을 받으러 오신 메시아가 어, 아, 섬김을 받으러 오신 메시아가 아니라 어, 섬기러 오신 메시아이심을 묘사하고요. 어, 그리고 예수님 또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인지 어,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런데 반면에 다른 공관복음이나 사, 그런 것들에 비해서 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가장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속, 그 말씀하신 모든 내용에 대해서 신속하고도 절대적으로 순종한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마가복음의 특징들을 가지고서 함께 마가복음을 같이 읽어 나아가면 좋겠습니다.